캡슐 커피 머신 뭐가 좋을까? 첫 번째, 가격. 일리 와이 삼 점 삼은 약 십만 원, 네스프레소 시티즌은 약 이십만 원. 네스프레소가 좀 더 비싸지만 문제는 유지비입니다. 일리 캡슐은 할인 제품을 사도 개당 육칠백 원 꼴인데 네스프레소는 호환 캡슐도 많고 대부분 오백 원 안팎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. 두 번째, 맛. 일리로 내린 일리, 네스프레소로 내린 일리, 네스프레소로 내린 네스프레소 종류별로 다 먹어봤는데 미각이 뛰어나다면 서로 구별은 할 수 있어도 사실 캡슐 커피 맛은 신선한 원두로 내린 커피에 비하면 고만고만하다고 느꼈습니다. 세 번째, 보관과 폐기. 일리 캡슐은 공기구멍이 있어서 개봉 후 밀폐용기에 보관해야 하고 분리수거도 안됩니다. 네스프레소 캡슐은 작고 밀봉돼 있어서 보관이 편한데 캡슐 수거 서비스로 재활용도 가능합니다. 네 번째, 디자인. 개인적으로 일리 와이 삼 점 삼 화이트가 가장 깔끔하다고 생각하는데 오래 쓰면 커피 얼룩이 생긴다는 단점이 있습니다. 네스프레소는 시티즌 외에 선택권도 더 많고 얼룩 걱정은 안되는 색깔입니다. 다섯 번째, 소음.